어렵지 않아요.
예술인들과 함께 영원히 가야 하는 곳?
한국 국민들의 어떤 문화적 수준을 높이는데 기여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곳이고.
문화와 예술을 위해서 열심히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나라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조미료 같은
아이폰이다. 아르코가 없다는 건 예술이 없다는 것.
꽃받침?
예술위원회는 아빠. 예술가의 집이란?
친해지고 싶은 친구네 집?
알고 보면 내 집 같은 곳? 제2의 집?
센스쟁이다.
예술가의 집은 엄마인가?